오픈런닝맨.
서울에, 아, 생략하자. <laughs> 아, 블라 블라 어쩌고 저쩌고.
네, 아무튼 극악의 웨이팅.
<laughs> 네, 극악의 웨이팅 맛집을 찾아왔습니다.
네. 예.
자, 오늘의 식당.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금돼지식당.
네, 여기는 서울특별시 중구에 위치한 금돼지식당 돼지고기집이죠?
예. 예, 중구가 시켜서 온 건 아닙니다. 예, 저희 의지대로 온 거고, 예, 금돼지, 골든 피그, 아, 돼지고기를 파는 곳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
여기가 그 서울 삼 대 고깃집으로 불려요.
그러니까.
그 삼 대 중에 하나가 우리가 저번에 갔던 몽탄이에요.
아, 진짜? 아,
예,
오.
고깃집 중에?
예. 그 다음 이제 남영돈이라는 데가 있고, 여기가 세 번째.
어. 어.
예.
아.
그래서 여기 왔고, 이 뒤에를 보시면 굉장히 영롱합니다.
예.
예, 미슐랭 최근에 이천이십오 년까지 소개된 맛집입니다.
오, 그러네요.
저기 보시면 블루리본도 많이 달려있고,
야, 한마디로 그냥 맛집이라는 거예요.
여기 뭐 셀럽들도 많이 왔다고 하던데요?
맞아.
오, 그래?
아, 모르세요? 설명해달라고 토스한 건데.
아, 그래요? 여기 셀럽들 많이 왔죠?
에, 데이비드 베컴, 비티에스,
아, 오,
맞아.
뭐 지디, 블랙핑크 뭐 다 왔다 가셨답니다.
쏜!
예, 예, 손도 왔다 갔다는
예.
이제 예, 쌈.
말이 있던데. 이제는 쌤!
쏜 플러스 쌈!
자, 그래서 여기 웨이팅은 지금 일단 저희가 일 번이네요?
아.
여기 웨이팅 시스템 소개해 주시죠.
웨이팅 시스템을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몽탄이랑 비슷해요. 웨이팅에 웨이팅.
어, 오케이, 오케이.
두 번만 기다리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캐치 테이블 오픈 시간이 열 시입니다.
열 시.
오전. 근데 저희는 오전 여덟 시 반에 왔습니다.
현재 여덟 시 반.
네, 근데 아무도 없고 저희가 일 등이고, 어, 그래서 캐치 테이블 이제 열 시에 등록을 하고 열한 시 반에 입장을 하는 겁니다.
예, 여기 좀 널널한 느낌인 것 같아, 근데. 아, 그래서 열 시까지 저희가 좀 여기서 대기를 해야 돼요. 캐치테이블 등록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렇죠. 예.
자, 지금 현재 아홉 시 오십 분, 웨이팅 등록 십 분 전입니다.
네. 네. 추석 연휴 첫째 날이잖아요.
그러니까 오늘이 시월 삼일 개천절인데 공휴일이긴 한데 좀 특수성이 있는 게 추석 연휴 첫날이야.
네. 네. 그렇죠.
그래도 서울에 사람이 없을 수도 있어.
지금 사람이 없어요.
어, 길에 사람이 없어.
어, 그런데, 어,
어.
웨이팅 있습니다.
어, 웨이팅이 있어요.
예, 일단, 예, 현재 아홉 시 오십 분인데 지금 다섯, 저희 포함해서 한 여섯 팀 정도 있어요.
한, 어, 굉장히 특수한 상황인 걸 뭐 고려해야 되겠지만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다.
예, 여섯 팀이면 한 번에 다 들어갈 수 있어.
응.
공휴일 기준 그래도 한 아홉 시 반 정도에 오시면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요?
어, 혹시 또 몰라.
모르, 모르나?
일반 주말이랑은 좀 많이 다르지.
일단 오늘은 아홉 시 한 이십 분부터 사람들이 좀 오기 시작하셨어.
맞아.
웨이팅 등록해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아, 캐치 테이블 지금 조금 한 십 분 정도 일찍 등록하라고 내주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빵팀.
융통성 있으시네.
오케이. 네. 성인 셋. 오, 일 번.
오, 오케이. 일 번 또 달성했습니다.
바로 됐어요. 예, 저희는 뭐, 무조건 일 등이에요.
오케이.
그러면 일단 지금 한 시간 반 정도 열한 시 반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사무실 갔다 오자. 좀 일 좀 하다가.
네, 여기 우리 사무실 근처라.
예, 일 좀 하다가 오겠습니다. 열한 시 반에.
오케이, 금돼지.
자, 이제 입장 전인데 현재 삼십 팀.
아, 배고프다. 맛있겠다.
준비됐어?
준비됐지?
저 들어왔습니다.
아, 예, 오, 연탄구이.
오, 연탄이네.
여기 연탄구이야, 기본적으로.
연탄구이.
오. 자, 메뉴 어떻게 시켜?
일단 예, 본삼겹 먹어야지. 본삼겹 두 개. 그 다음에 눈꽃 목살 하나, 등목살 하나 이렇게 먹을까?
아, 좋지. 네.
어. 이 등목살이 제가 알기로 가브리살인 것 같아. 가브리살.
한정 판매래. 빨리 먹어야겠다.
어, 그러네.
예, 예. 그리고 김치찌개도 먹어야 돼. 김치찌개 유명하대.
다 먹어야지.
예.
바질쌈도.
이것도 먹어야지.
필살기 쌈이야.
어.
껍데기도 하나 시켜.
껍데기도 해.
껍데기도 하나 먹어.
그거 다 시켜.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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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네.
어. 자, 기본 세팅은 요렇게 있습니다.
우와, 이거 신기하다. 대파사리.
파송송이야, 파송송.
어.
그리고 요거 우리가 시킨 거 바질쌈.
요거 이따 고기랑 같이 구워주신대요.
오, 아, 구워.
예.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런 장아찌류 있고, 이 멜젓이랑 같이 먹는 것 같아요.
멜젓.
멜젓 오랜만이다.
여기 제가 특징을 좀 설명드리면 고기 품종이 좀 독특해요. 와이엘디라는 고기 품종이야.
와이엘디?
요크셔, 랜드레이스, 듀록이라는 세 가지 품종을 교배한 고기래.
돼지가?
오.
예, 감칠맛이 뛰어난 그런 고기래요. 예. 그리고 이 소금이 그냥 소금이 아니래요.
그러면
영국에서 생산되는 말돈 소금이래. 말돈. 영국에 그 말돈이라는 지방이 있어요. 지역 이름이에요. 예, 거기서 나온 소...
말도 안 돼.
예, 거기서 나온 소금.
아, 고기를 구워주시는 건가요?
네, 저희가 다 직접 구워드려요.
아,
오. 자, 요거는 김치찌개 시킨 거.
요거는 주방에서 기본 두 시간 이상 끓여서 나온대요.
와. 그리고 요게 고기.
오, 이게 와이엘디야.
와이엘디?
예. 오, 껍데기도 있네. 약간 오겹살 스타일인데?
어, 그니까.
본삼겹, 꽃목살, 등목살.
등목살.
엄청 두툼하게 썰려있네?
와.
이게 근데 굽는 게 가능한가? 엄청 두꺼워가지고.
<laughs>
아이, 왜
<laughs>
가능하지.
그러세요?
일본 쪽은 뼈대 사이 것만 사용하고 있어요. 제일 크고 좋은 것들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어,
네, 그 부위 쪽은 지방질이 되게 특화되어 있어서 되게 고소하고 쫀득쫀득하거든요.
아,
나중에 여기 아래쪽에 이렇게 뼈대 있는 거를 발라드릴 건데 발라드릴 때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아,
네.
진짜 뼈대가 있네?
이게, 이게 갈비대에 붙어 있는 거예요?
삼겹살에?
네, 맞아요.
오, 오.
와.
여기 밑에 있는 연탄도 청결 연탄이래요.
청결연탄.
네, 그래서 황화수소를 뺀 연탄이라 몸에 해롭지 않다고 써있네요.
아, 건강하겠네.
황화수소 그거 아니야? 방구?
어?
방구가 황화수소 아니야?
그래?
몰라.
와이엘디는 듀록을 기반으로 해서 세 가지가 합쳐진 삼원 교합종이고요. 햇빛에서 털이 빛나면 금빛으로 빛난다 그래서 저희가 금돼지로 이름을 지은 것도 있어요.
아, 진짜, 진짜 돼지가 금색깔로 빛나는구나.
네, 털 자체가 금색이에요.
오.
첫 점 소금 살짝 찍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어, 감사합니다. 이 소금도 그 영국
네, 말돈 소금.
말돈 소금.
영국 황실에 납품하던 소금이고요.
말돈, 그 엘리자베스 여왕이 먹던 소금이라고?
그래서 불순물
<laughs>
먹어볼게요.
음, 음,
어, 되게 만족스러운 표정이야.
어, 맛있네.
<laughs> 다 다르긴 하다, 근데.
맛이 진하다 해야 되나?
이게 감칠맛인가?
앞에 보이시는 쌈장 콕 찍어서 바질에 얹어가지고 같이 드시면
어, 쌈장을요?
처음 보네, 이런 건.
그니까.
어. 음,
음, 향긋하다.
향긋해?
음.
잘 어울리네.
아, 근데 고기가 맛이 달라.
음, 음.
아, 고소해. 좀 더 고소하고 진해.
그래서 그런 것 같아. 육향이랑 좀 고소한 맛이 좀 진한 느낌.
이 인분짜리의 시그니처인데 늑간살이라고 하는 갈비살이고요.
뼈대 늑간살.
네, 뼈대에 붙어있는 살이 되게 꼬들꼬들하고 맛있어요.
이게 일 인분만 시키면 안 나오죠?
일 인분만 시키면 길이 때문에 안 나와요.
어.
꼭 곱창같이 생겼네.
먹어봐. 음!
네. 식감이 진짜 좀 꼬들꼬들하고,
그 우리 몽탄에서 먹었던 그, 그 근막이랑 비슷해?
아니 근데 막 씹을수록 좀 뭐 터지는 그런 느낌도 있어.
음.
아, 안에가 터진다고?
어, 예, 약간 그런 그런 느낌? 오.
터진다고? 음.
음. 그 우리 몽탄에서 먹었던 근막 플러스 살코기네 진짜.
그러니까 이게 좀 더 부드러운데?
음.
음.
부드럽고 약간 꼬들꼬들하고
음.
맛있네.
맛은 육향이 좀 더 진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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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아니면 약간 좀 꼼장어 식감 같기도 하고 살짝.
<laughs>
어, 꼬들꼬들.
약간 그 약간,
어.
음.
약간 팍팍 그런 그 식감 알지?
응, 응, 음.
되게 미식가시네요. 저희가 설명할 때 그렇게 설명해요.
아, 그래요?
모양새도 식감도 다 꼼장어랑 비슷하다고.
오.
아, 김치에 두, 두부랑 고기 해가지고.
꼼장어랑요.
음.
음, 맛있네.
콩이라도 맛있대.
음.
엄청 진하다는데?
진하기도 진한데 새콤해. 일단.
음.
음.
김치찌개 새콤해야지.
신김치. 오, 맛있는데?
두 시간 이상 끓였으면 뭐.
아까 고기도, 고기는 살짝 참치 식감이 나.
어, 아.
음. 어. 시큼하다. 음.
음.
맛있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어, 약간 좀 살짝 칼칼함도 있기도 하고.
약간 묵은지 김치찌개 느낌.
음.
목살은 마블링이 눈꽃처럼 펼쳐져 있어서 눈꽃 목살로 이름을 지은 거고요.
다른 품종보다 뭐 마블링이 더 많은 건가요?
저희가 사용하는 돼지 자체가 다른 품종들보다 마블링이 훨씬 우수해요.
어.
와이에스엘 돼지가요?
거의 입생로랑인데?
Y,
같은 명품, 명품 대열이에요.
네?
돼지, 돼지 중,
와이엘 뭐 아니었나?
와이엘.
돼지 중에 그만큼 명품이란 뜻이에요.
음. 와, 이거 뭔가 육즙도 장난 아니야.
이거 플라워 넥살이야.
오? 되게 부드럽다.
아, 그래?
음. 되게 밸런스가 좋은 느낌이야. 그 지방이랑 식감도 되게 좋고. 오, 매력인데, 이거?
음. 와, 진짜. 목살 치고 엄청 부드럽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목살에서 소고기 맛이 난다?
약간 식감이 비슷해, 근데.
야, 눈?
근데 되게 육즙도 골고루 분산되어 있는 느낌?
나 진짜 약간 소고기 식감이야.
내가 알던 목살이 아니야.
맛있지?
음.
육향도 진하고.
와, 맛있다.
난 여기 바질.
바질.
바질 향긋해서 좋더라.
음.
음. 아, 되게 부드러워, 고기가.
저보고 미식가라 그런 거 들으셨죠?
아, 그러셨어요?
네, 어, 미식가시네, 이랬어요.
음.
재영이었어, 재영이.
나한테 그랬다는데요?
같이 그냥 한 거예요, 두루두루.
근데 왜 형한테 그랬다 해?
두루두루 두루치기.
두루치기?
나 이거 찍어가지고 갈치속젓. 이게 멜젓이 아니라 갈치속젓에다가 뭐 마늘 넣고 이렇게 좀 끓인 거래요.
나도. 갈치속젓. 음. 음.
음.
이건 뭐 다들 아시는 조합.
멜젓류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다 찍어 먹으면 되겠네요.
맛있네.
난 개인적으로 근데 그냥 소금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어, 진짜 말도 안 되지.
음.
어, 말도 안 돼.
이 고기 자체가 감칠맛이나 약간 육향 이런 게 진해가지고 그 맛을 해치지 않고 먹으려면 소금 찍어 먹는 게 최고야.
그게 맞아. 미식가네.
그래, 미식가라고 했다니까 나한테도.
아, 미식가 맞다, 형, 근데.
그래.
이거 아까 추천해주신 대파랑.
음. 대파꼬치 이런 것도 있잖아. 음. 단맛도 있고 맛있네.
또 대패 삼겹살처럼 이렇게 얇게 썰어줘.
식감 자체가 좀 달라요.
어, 그렇네. 쫄깃쫄깃할 것 같아.
자, 요게 이제 등목심 파절이에 같이 해가지고, 와, 요건 식감이 완전 살코기도 아니고 비계도 아니고 그냥 근막 쪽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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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브리살인데 써는 방식이 달라서 다른 데랑 조금 차별점이 있네.
음, 음, 좀 쫄깃쫄깃한 느낌이죠?
음.
음.
오. 음. 파 식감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네. 요거는 좀 아삭아삭하고 요건 좀 쫄깃쫄깃하니까. 근데 저는
뭐 더 하다마세요.
아니,
뭐 하다 가세요? 소신 발언 못하고.
아니, 좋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그 여기 올 때 재영이 친구도 여기 왔다고
네.
아,
했었는데 그렇게 큰 만족은 하지 못했다 들었거든요.
아, 재영이 친구가?
그래서 저도 이제 기대치가 많이 낮아졌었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기대치보다 훨씬 더 높아요, 지금.
그러게.
맞아. 저희가 먹어보기에 삼겹살이 그래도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서 네, 더 시켰습니다.
음.
버섯은 안에 이렇게 지방이 같이 들어있어요.
아, 음,
음. 아, 돼지기름까지 같이.
응.
음.
그러면 많이 타지 않고 옆에다 딱 놔뒀다가 말랑말랑해졌을 때 드시면 진짜 맛있어요.
음. 네. 이렇게 버섯을 구워주시잖아요. 버섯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 돼지기름이 같이 들어있어.
아, 돼지비계가 같이 들어있네?
어, 그래서 돼지기름이랑 같이 구워진 버섯인 거야.
오, 뭐든지 그냥 다 독특하네, 여기.
근데 여기가 이제 직원분들이 다 구워주시고 다 해주세요.
맞아, 맞아.
그래서 우리가 더 말을 좀
아, 직원분이 옆에 계셔서 소신발, 소신발언을
다 업발을 하는 거다?
아니 뭔가
못한다?
근데 저는 그러면은 소신 발언 하나 해볼게요. 맛이 오히려 약간 그런 느낌이야. 약간의 좀 과유불급적인 요소도 있어. 왠 줄 알아?
과유불급이요?
<laughs> 예? 어, 감사합니다.
돼지기름에 구운 버섯. 야, 버섯 식감 지리네? 은박지 안에서 약간 삶아졌어. 스티, 스팀, 스팀 됐어.
어, 되게 부드러워.
부드러우면서 쫄깃해.
그 과유불급이 뭐냐면 삼겹살인데 되게 육향도 진하고 되게 고퀄이야.
음,
그래서 오히려 일반 그냥 냉삼이나 보통 삼겹살 먹을 때보다 조금 물리는 감이 더 빨리 오는 것 같아. 좀 더 느끼해.
그럴 수도 있어. 그리고 이 목살을 좀 담백한 맛으로 즐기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아까 그 꽃, 눈꽃 목살이
네. 음.
그 마블링이 굉- 훌륭해가지고 굉장히 풍미가 있고 그래가지고 약간 좀 그거를 잘 담백한 맛으로 드시는 분들은 약간 불호일 수도 있을 수도 있, 있지.
<laughs> 훌륭했죠. <laughs>
그렇지, 형이 그랬잖아.
나 맛있었는데 그냥?
네. 김치찌개를 계속 다 떠주셔가지고 서비스가.
<laughs> 그러니까 이거 뭔가 와, 라면 먹어볼게요. 음, 김치찌개 라면 됐어.
오모리 김치찌개라면.
어, 약간 그런 거 비슷해. 묵은지, 묵은지 김치찌개 라면. 저는 근데 원래 이런 삼겹살집 같은 데 가면 처음엔 뭐 소금 찍더라도 바로 쌈장으로 좀 갈아타고 약간 그렇잖아. 근데 난 여긴 계속 소금을 약간 좀 찌개 먹게 되는 느낌?
맞아 맞아. 말돈 소금이라 그런가?
음, 약간, 음. 뭔가 좀 고기 맛 더 느끼려고 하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
아, 이 라면은 보통 그냥 김치찌개에 라면 사리 넣어서 그냥 끓이면 그냥 약간 그냥 사리면이다 약간 이런 이질감이 들거든?
음.
이건 약간 진짜 그 시중에 출시된 그 완성형 제품 같은 그 위화감이 없어.
음. 음. 예, 뭐 국물이 진해서 그런지 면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혹시 가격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삼겹살 만 삼겹
얼마였지?
백오십 그램에 만 구천 원.
이만 원?
삼겹살? 나는 삼겹살 기준으로만 말하면 나는 합당하다.
어, 퀄리티가 있으니까.
어, 어. 요새 냉삼도 만 오천 원이에요.
비싸긴 해요, 요즘 삼겹살.
음, 그러니까. 나쁘지 않다.
저도, 저도 나쁘지 않다.
저는 어, 삼겹살 기준.
어. 그리고 일단 다 구워주시니까 서비스도 약간 나는 있고.
그렇지, 그렇지. 하나의 그 요리 먹었다는 그런 느낌?
약간 미식으로 먹는 거다?
어, 그런 느낌이야, 여기는.
많이 먹으면 약간 미식거릴 수도 있고.
맞아.
야, 이거 아까보다 더 큰 것 같아. 먹던 대로 그냥 쌈장에 요 마늘까지.
음, 맛있어.
아, 뭔, 고기 맛이 묻힐 것 같은데?
한 번은 먹어야지.
그러니까. 오히려 쌈 싸 먹는 거는 그냥 일반 삼겹살이 더 맛있을 것 같아.
음. 화사리 얹어서.
음,
음, 음, 음. 맛있는데 소금에 찍어 먹는 게 더 맛있다, 나는.
음.
뭐 생긴 것도 약간 꼼장어처럼 생긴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laughs> 파랑. 음.
엄청 뽀득거린다.
음.
저희 삼 일 정도 재워져서 나온 거고, 저희가 이제 껍데기고 배 쪽으로 사용한 거 있고요.
자, 콩가루.
음, 쫄깃, 쫄깃하다. 마늘 간장 소스도. 음? 이게 더 맛있다.
저도 이 콩가루 조금 묻히고 마늘 간장까지 툭 못 찍어가지고 말씀해주신 대로
진짜 푹 찍어야 돼, 푹.
음, 어, 소스 맛이 엄청 세네.
음, 야, 뭐 껍데기는 사실 뭐 다른 데랑 비슷한 맛인데 그 소스가 킥이네.
음, 음.
소스를 안 찍으면 비슷해, 그냥.
음, 맛있긴 해, 맛있긴 해.
여기 컨셉 확실히 알았다.
뭔데?
여기는 어떤 느낌으로 와야 되냐면 배 채우러 오는 그런 데가 아니야.
음,
맛있는 요리를 먹어야겠다.
맛있는 삼겹살 고기, 요리.
그런 생각으로 오는 데야. 단순히 배 채우러 오는 데가 아니라.
음, 음.
그런 생각이라면 올만해.
그냥 막 김치 구워가지고 막 쌈 싸 먹고 막 이런 느낌은 아니잖아.
그런 느낌 절대 아니야.
음,
그렇게 먹어도 되는데,
어.
내 먹어도 되긴 해. 음,
근데 결이 좀 안 맞아.
어, 결이 안 맞아. 정말 삼겹살을 미식하겠다.
음.
그런 생각으로 오는 곳이야.
그런 니즈를 가지신 분이 와야겠네.
맞아, 맞아.
미식의 니즈.
음.
맞아.
내 친구는 그냥 막 김치 구워 먹고 이러고 싶었나 보다.
아, 그렇게 생각하면은 별로라고 생각될 수도 있어요.
음,
음.
맞아. 우리가 이거 세 번째잖아. 웨이팅 하는 데는 이유는 있어.
이유는 다 있어.
어, 이유가 있어. 모두에게 만족할 수는 없는데 그 이유가 있는 것 같아.
있어, 있어. 괜히 저렇게 줄 서진 않아, 사실.
음, 음, 음.
아직도 줄 서 있어요, 지금.
그니까.
자, 그래서 마지막 그거잖아. 웨이, 응, 웨이팅 의, 의향 있다, 없다?
아, 다시 오냐, 안 오냐. 일단 저는요, 없다.
없다.
근데, but, 난 없어. But, 다른 사람들한테 추천해 줄 만하다.
어, 야, 너 삼겹살 좋아하면 이거 한번 먹어봐.
어, 왜냐면 나는 삼겹살에 대해서 막 그렇게 관여도가 높진 않아. 솔직히 나는 그냥 막 먹는 삼겹살 쪽 취향에 더 가까워, 솔직히.
아,
근데 며칠 전에 제가 아는 동생한테 전화가 왔어요. 도량 진짜 어떠냐고.
도량. 어,
걔 엄청 그 자칭 미식가거든.
오,
어.
근데 그런 애들 있지. 그런 애들을 추천해 볼 것 같아.
아, 찾아다니는.
어, 야. 어, 야, 여기 진짜 삼겹살 다르다.
음, 저는 한다.
음. 예. 한다?
음.
웨이팅 한다? 여덟 시 반에 온다?
아, 우- 아, 여덟 시 반은 안 와.
그럼 안 하는 거잖아.
아, 아, 아니지. 그거 일 등으로 들어올 필요는 없잖아.
<laughs> 어, 어, 어.
한 아홉 시 반쯤 오- 와도 돼. 내가 보기에는.
음.
그 바로 못, 입장 못 하더라도 좀만 기다리면 그래도 들어갈 수 있어.
평일에는 좀 더 널널할 거야, 그리고.
예, 한 두 시간 정도 어디서 그냥 시간 때우면서 기다릴만 하다. But 내가 어떤 삼겹살을 먹고 싶냐에 따라 좀 달라질 것 같아.
음.
아까 말했듯이
아, 아까.
어.
투박하게 그냥 친구랑 소주 한잔 하면서 김치도 굽고 콩나물도 굽고 뭐 쌈 싸 먹고 볶음밥까지 마지막 뭐 이렇게 볶아서 먹, 먹는, 먹고 싶다? 그러면 여긴 안 오지.
근데 그냥 고기의 끝을 보고 싶다. 그러면 올 것 같아.
음.
나도 만약 재영이랑 여기 온다?
음.
안 와.
아마 니, 니랑 같이 와서 만 구천 원 쓸 생각이 없어 나는.
<laughs> 무식하게 먹어야 되니까, 그때는.
나도야. 근데 화경이랑 온다?
음.
온다.
아, 그럼 얼마나지 얼마나지.
어, 약간 그런 느낌이고, 여기가 생각보다 우리가 그 도량을 갔다 와서 그런지 나는 웨이팅 좀 쉽게 느껴졌어.
응. 아, 안 빡세게 느껴졌어.
어, 맞아.
어.
웨이팅도 여기가 좀 몽탄이나 도량에 비해서는 좀 널널한 것 같아.
응.
어, 그러, 그래가지고, 어, 올만한 것 같다.
맞아.
어, 올만해. 여기 뭐 약수역 근처인데 뭐 지하철 삼 호선 타고 오면 바로 앞이거든.
어. 응.
맞아.
교통도 나쁘지 않고 오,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그래- 그래서 두 명은 오고, 한 명은 안 온다.
음. 한 명 안 온다.
어, 밸런스 좋습니다.
네, 추천해준다고 했어요.
어, 추천은 해준다.
응, 응.
오케이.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극악 웨이팅 맛집을 향해서 달려봐야죠 또.
네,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 여러분.
네. 댓글 남겨주세요.
응.
그럼 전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또 재밌는 콘텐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다왕.